문재인표 도시재생 뉴딜 사업, 청주시가 대폭 확대하기 위해서 후보지 24곳을 선정했습니다. 구도심 주민들에게 혜택이 돌아가면서 일자리를 창출하기 위해선 역시 주민 책임과 역량이 중요합니다. 보도에 허지희 기자입니다.
과거 향수를 느낄 수 있는 분위기로 방문객이 줄을 잇던 청주 수암골 일대. 일부에선 상가 재건축으로 인한 임대료 상승과 경관 훼손 등 특색을 잃었다는 아쉬움도 나오고 있습니다. 구도심의 주거복지 향상과 일자리 창출을 표방하는 문재인표 도시재생 뉴딜 사업은 이런 부작용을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2025년까지 50조 원을 투입합니다. 청주시는 변경된 정부 계획을 적용해 노후 주택이 몰린 지역과 재개발, 재건축 해제 지역 등 쇠퇴한 읍면동 지구 24곳을 신규 후보지로 선정했습니다. 중앙동과 영운동, 성안동, 모충동 일부 지역이 대표적입니다.
인구의 쇠퇴도라든가 영업점포의 감소율, 그런 것을 종합적으로 해서 쇠퇴도를 집계구를 1600개 정도로 세분화해가지고 분석을 해가지고 활성화 지역을 선정을 했습니다.
그러나 도시재생으로 인한 원주민 이주, 상가료 인상 등 둥지 내몰림 현상 같은 부작용과 돈만 투입되고 마는 사업이 될 것이란 우려는 여전합니다.
정말 주민의 간절함 그리고 시급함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 객관적인 자료로 도출이 되는 곳을 우선으로 이렇게 사업 제안을 중앙정부나 아니면 충청북도에 제안을 해야 되지 않을까.
결국 주민 참여와 건물주와 상인들의 지속적인 합의가 필요합니다.
주민 조직과 상인회라는 두 조직이 지금 같이 움직이고 있어요. 주민들이 만든 상품들이 상가 안에 카페 같은 곳에 shop in shop 개념으로 이렇게 서로 유통해주는.
청주시는 이번에 선정한 후보지 24곳 가운데 주민 참여와 의지가 활발한 지역을 선정해 최종 응모 지역으로 확정한다는 계획입니다. MBC 뉴스 허지희입니다.